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코인은 바로 IQ입니다. 자, IQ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요. 제가 차트 분석까지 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IQ 코인은 2014년에 탄생한 위키피디아의 탈중화 버전이에요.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의 결합을 목표로 시작이 됐는데요. 현재 생태계는 유틸리티 토큰으로 즉 게임 내 거래 및 보상 그리고 테이킹 및 문서 수정 권한과 더불어 거버넌스 결정 투표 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요 코인도 마찬가지로 3월 때부터 상승 시작되었습니다. 자 3월달에 비트코인 1억을 찍으면서 요 코인은 30만 부근까지 올라왔던 코인인데요. 좀 아쉽게 윗꼬리 크게 달고 계속해서 그 이후로 지금은 하락세를 타고 있습니다. 자 다행히 여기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있긴 한데 지금 13.8원에서. 더 빠지지는 않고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하지만 요 때에 비해서 계속해서 지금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만큼 다시 한번 더 빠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코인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여기 바닥 보이시죠? 여기 7원대, 7원대까지도 빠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매수하시는 건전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좀 하루 이틀 지켜보다가 13원대를 완벽하게 지지를 해준다. 다시 한번 거래량이 요만큼 좀 올라왔다 싶으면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볼게요. 자, 2월달부터 미친 듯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3월달에 시원하게 1억을 돌파했지만, 현재는 하락하면서 지금 8, 9천 사이 왔다갔다 하고 있죠. 자, 다시 한번 여기서 하락하지 않을까. 여러분들 정말로 불안해하고 계실텐데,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올해가 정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이 작은 시드로도 큰 수익을 낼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 왔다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근거는 무엇이냐? 자 최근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제 심각한 수준까지 내려가면서 투기 자산으로 취급하던 암호화폐가 안전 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소유가 지속적으로 늘어났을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전 세계 1위인 미국 상황부터 좀 볼게요. 자 미국이 공포에 휩싸였다. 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자 올해 1분기 경제 성장률 1.6%로 뚝. 자이 경제 성장률과 물가 쇼크로 미국 금융시장이 또 한번 출렁했습니다. 부진한 성장에 잡히지 않는 물가 지표까지 맞물리면서 지금 스태그플레이션까지 왔는데요. 현재 미국의 경제 상황 점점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자 GDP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 역시 좀 볼게요. 자 미국보다 조금 나은 상황이지만 좋다고는 볼수 없어요. 지금 보시면 위안화 가치도 지금 최저로 떨어졌고 2월 달에는 지금 5년 만에 중국 증시가 최저치를 기록도 했잖아요. 지금 중국은 인플레이션을 겪지 않고는 있으나 대신 경제 회복세가 더디고 뿐만 아니라 지금 부동산 침체까지 이어지면서 지금 GDP 2위 중국 경제마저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GDP 1위 나라가 지금 무너져버린다면 이 밑에 따르고 있는 나라들, 이 다른 나라들까지 영향을 미쳐요. 여기 세계 경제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30년 만에 지금 최악의 저성장 궤도로 진입했다는 거 여러분 볼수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동치는 환율로 인해서 위기 경보 상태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경제 위기가 다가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 위기일 때 수혜 받는 게딱 하나 있어요. 보통 이렇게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가 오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에 대한 대체제를 찾기 마련인데, 지금까지는 대체제가 뭐였죠? 바로 금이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새로운 대체제가 왔어요. 바로 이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실제로 이 중국인들은 비트코인은 이제 부동산과 주식보다는 이 비트코인을 안전한 자산으로 인식을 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85% 정도 비트코인 현물 시장에 점유를 하고 있어요. 이제는 안전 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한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는 증거고요. 이 수요가 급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은 당연히 올라갈 수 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21년대 같은 불장이 지금 올해도 찾아올 겁니다. 다시 한번 재현될 건데요. 올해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저는 사실 이 비트코인보다는 이 알트코인들을 추천드려요. 왜냐? 이 비트코인은 솔직히 올라가봤자 두세 배 정도밖에 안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알트코인들은 기본 10배에서 20배는 꽝충 뛰어요 비트코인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지금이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 아셔야 됩니다 항상 반감기실 때는 지금 때보다는 항상 8월 요 8월 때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타난 시기거든요 그래서 아직 기회가 열려있다 지금이 오히려 기회니까 겁먹지 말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아무 데서나 막주어서막 쓸어 담으라고 하는 소리는 절대 아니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절대 비트코인의 움직임만 가지고 이 알트코인의 타점을 아무 데서나 잡지 말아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금 코인 시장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이 가격대에 있는데 왜이 가격대에 있는지, 왜 알트코인들도 이 가격대에 있고 왜 움직이지 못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럼 이슈들을 체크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대의적인 이슈들, 뭐 악재가 뭐고, 약재는 언제 사라질 거고, 또 호재는 언제쯤 나올 거고 그래서 급등이 언제 할 건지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체크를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전략을 짜셔야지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의 타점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인지하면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거죠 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에 와 있어서 여러분들 불안해 하시겠지만 여러분 다시 올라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 항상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상승한 코인들은 있다라는 거 아시죠? 저희는 그런 코인들 이렇게 골라 잡아서 매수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지금 포트폴리오 점검 한 번씩 하시길 바랍니다. 점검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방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기로 입장하시면 제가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394-0906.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링크 보내 드릴게요. 자, 100% 무료고요. 멤버십 결제, 가입료도 이런 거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 주세요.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코인 이외에도 이렇게 다른 코인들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비상장 스킨코인 이런 것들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제가 코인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수익 얼마나 잘 내드리는지 한번 직접 보시길 바랍니다 자100%다무료니까요 여러분들 혼자서 머리 아프게 코인 하지 마시고요 오셔서 저와 같이 편안하게 수익 보시면서 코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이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말려 죽이는 느낌이죠. 정말 힘든 하루하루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마 이번 달 초까지는 좀 시장이 많이 안 좋을 겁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뭐 매도해라, 손절해라, 도망쳐야 될 시기는 분명히 아니니까 이런 점꼭 명심하시고 이번 주도 여러분들 모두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모두 화이팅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